안녕하세요. 자생한방병원 이진호 병원장입니다. 평소 척추 관절 질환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장마철에 유난히 통증을 심하게 느끼는 경우가 많은데요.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 따르면 무릎 관절염 환자의 약 구십 퍼센트가 장마철에 통증을 더 심하게 느낀다는 통계도 있습니다. 실제로 관절은 비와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. 더욱 정확히 말하면 습도에 굉장히 민감한 부위죠. 습도가 높으면 몸속에 수분 배출이 잘 되지 않아서 관절 조직과 신경계에 혼란이 발생합니다. 장마철에 저기압의 영향으로 관절 내의 압력이 높아지면 관절 주머니 속 윤활막이 신경을 자극해서 통증이 더 심해지죠. 결국에 장마철 관절통 예방의 핵심은 이 습도 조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장마가 시작되면 습도가 약 팔십 퍼센트까지 올라가는데, 이때 제습기를 사용해서 실내 습도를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로 맞춰주는 것이 좋습니다. 간혹 에어컨을 틀어서 습도를 맞춰주는 분들이 계신데요. 여기서 기억해야 할 점은 관절은 낮은 온도에서도 사실 통증이 더 심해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. 그러니까 실내 온도를 적당하게 이십삼 도에서 이십육 도 정도로 맞추고 동시에 습도를 좀 낮춰주는 것이 핵심입니다. 장마철에 무릎 통증이 심해진다면 평소에 관절 주변 조직을 강화하는 운동을 꾸준히 해주세요. 가벼운 스트레칭과 유산소 운동, 수영 등으로 근육을 강화한다면 무릎 통증을 줄일 수 있습니다. 먹는 것도 조심해야 합니다. 기름진 음식과 술은 관절의 염증을 악화시키는 주범입니다. 비 오는 날에 막걸리에 파전 가장 먼저 떠올라도 꾹 참아보십시오. 여름철에 시원한 수박과 복숭아, 참외도 참 맛있지만 모두 혈당을 높이는 과일이니까 관절염이 있다면 자제하시는 것이 좋고요. 대신에 토마토, 자두, 키위와 같이 혈당을 덜 올리는 과일을 즐겨보십시오. 마지막으로 비 오는 날 해주면 좋은 지압법이 있습니다. 바로 풍륭혈을 눌러주는 것인데요. 바깥쪽 복숭아뼈 중심과 무릎뼈 사이의 중점을, 가운데점을 손으로 눌렀을 때 움푹한 함몰 부위가 있다면 그 부분을 자극해 주시면 몸속에 차가운 기운이 제거돼서 좋습니다. 제 답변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자생한방병원.